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봄철에 비염이 심해지는 이유와 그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봄이 오면 비염 증상이 심해지곤 하죠. 꽃이 피고 날씨가 따뜻해지는 봄, 그 좋은 계절이 왜 비염을 더욱 악화시킬까요? 봄이 되면 비염이 왜 심해지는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한 구체적인 정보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봄철 비염 증상 악화의 주된 원인은 꽃가루입니다. 봄에는 다양한 꽃들이 만개하는 시기죠. 그때 꽃가루가 공기 중에 떠다니면서 우리의 호흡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특히 나무 꽃가루와 풀 꽃가루, 잡초 꽃가루 등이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킬 수 있는 주요 원인입니다. 이런 꽃가루들은 미세한 입자로 우리가 눈으로 쉽게 볼 수 없지만 공기 중에 떠다니며 비염을 악화시키게 되죠. 꽃가루가 비염을 유발하는 이유는 우리 면역 시스템이 꽃가루를 외부 침입자로 인식하고 과잉 반응을 일으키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로 재채기, 콧물, 코막힘, 눈 가려움 등의 알레르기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럼 왜 우리 몸이 꽃가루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할까요? 이건 면역 시스템의 과민 반응 때문이에요. 꽃가루가 몸에 들어오면 면역세포가 이를 위험한 물질로 인식하고 히스타민이라는 화학물질을 분비합니다. 히스타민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고 그 결과로 비염 증상이 나타나는 것이죠. 사실 많은 사람들이 봄철에만 비염 증상이 심해지는데 그 이유는 바로 봄꽃이 자주 피기 때문이에요. 특히 송화가루나 벚꽃가루와 같은 꽃가루는 공기 중에 많이 떠다니면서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꽃가루만 비염을 일으키는 원인은 아니에요. 온도 변화나 습도 변화도 비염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봄은 기온차가 크고 낮에는 따뜻하고 밤에는 서늘한 날씨가 계속해서 반복되죠. 이런 급격한 온도 변화는 우리 호흡기와 코점막에 자극을 주어 비염 증상을 더 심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한 봄철에는 미세먼지나 대기 오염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봄에는 날씨가 건조하고 바람도 많이 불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공기 중에 많이 떠다니며 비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는 코를 자극해 코막힘, 재채기 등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죠. 그렇다면 봄철 비염을 예방하고 관리하기 위한 방법은 무엇일까요? 비염 증상 완화를 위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꽃가루 피하는 법. 봄철 비염을 예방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은 꽃가루를 최대한 피하는 것입니다. 꽃가루는 공기 중에 많이 떠다니기 때문에 외출할 때는 마스크를 착용하는 것이 좋아요. 특히 꽃가루가 많이 날리는 아침 5시에서 10시 사이에는 외출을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외출 후에는 옷이나 머리에 꽃가루가 묻어 있을 수 있으므로 집에 들어오면 바로 옷을 갈아입고 샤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샤워를 할 때는 코를 세척해서 꽃가루나 먼지를 제거하는 것도 비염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실내 공기 관리. 봄철에는 꽃가루뿐만 아니라 미세먼지나 대기 오염이 심해지기 때문에 실내 공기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공기청정기를 사용해서 실내 공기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창문을 열 때에는 바람이 강하게 불지 않는 날을 선택하고 외부에서 꽃가루가 많이 날릴 때는 창문을 닫아두는 것이 좋습니다. 실내 습도를 적절하게 유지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습도가 너무 낮으면 코점막이 건조해져서 더 민감해질 수 있습니다. 가습기를 사용하여 실내 습도를 40에서 60%로 유지하는 것이 이상적입니다. 세 번째, 약물 치료와 관리. 비염 증상이 너무 심할 때는 약물 치료를 고려할 수 있습니다. 알레르기성 비염을 치료하기 위한 약물에는 항히스타민제나 비염 전용 스프레이가 있습니다. 이들 약물은 꽃가루가 체내로 들어가 알레르기 반응을 일으키는 것을 막아줍니다. 물론 약물은 전문가와 상담 후 사용해야 합니다. 또한 비염이 심할 때는 코 세척도 효과적이에요. 식염수로 코를 세척하면 코 안에 쌓인 꽃가루나 먼지를 제거할 수 있어 비염 증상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하기. 봄철 비염 증상을 예방하려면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균형 잡힌 식사를 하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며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필요해요. 또한 스트레스가 비염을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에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 시스템이 약해져 알레르기 반응이 더 심해질 수 있기 때문이죠. 가벼운 운동이나 명상, 요가 등으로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실내 환경 청결 유지하기. 실내 환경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도 비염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먼지나 꽃가루가 쌓이지 않도록 자주 청소하고 침대나 쿠션 등에 쌓인 먼지를 제거해주세요. 또한 침대 시트나 이불은 자주 세탁해주고 집먼지 진드기가 서식하지 않도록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야 합니다. 특히 침대나 카펫 같은 곳은 꽃가루가 잘 쌓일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더욱 신경 써서 청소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봄철 비염은 꽃가루, 미세먼지, 온도 변화 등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 악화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적절한 예방과 관리 방법을 통해 비염 증상을 완화하고 더 건강하게 봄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꽃가루 피하기, 실내 공기 관리, 약물 치료, 건강한 생활 습관 유지 등 다양한 방법을 실천하면서 봄철 비염으로부터 자유로워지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봄을 위해 꼭 실천해 보세요.